안녕하세요. 오로라 공주에 출연 중인 정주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
Passers by on your street. When I ask you, you just don't wanna talk about it. You've been spending time alone.
사실 얄미운 연기에 대해서 어려운 점은 없고 그때그때마다 큰 미션 같은 게 있어요. 뭐 술주정 연기라든지 좀 저를 놔야 되는 그런 씬들이 몇 개 있어서 그런 이렇게 큰 일을 <laughs> 치를 때는 좀 많이 어, 이렇게 마음도 다지고 계속 대본 보고 연습하고 호흡도 맞추고 네, 그렇게 노력을 많이 하죠. 어, 에피소드는 <laughs> 어, 저희 그 집 외경이 연희동인데 그쪽에 좀 이렇게, 좀 이렇게 주택가들이 이렇게 밀집돼 있어서 좀 이렇게 화, 환경이 열악해요. 근데 그때 막 싸우는 씬이었는데 막 소리 지르고 이런 씬이었거든요. <laughs> 그때, 그때 어떤 아저씨분이, 아저씨께서 화가 많이 나셨을 것 같아요. 저 같아도 계속 이렇게 쉬는 날인데 이렇게 소리 지르고 계속 촬영을 하니까 그때 자기 잔디 깎, 깎겠다고. <laughs> 네. 그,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어요. 제가 중요시하는 그런 연기관은 아무래도 좀 공감을 얻어낼 수 있는 리얼리티? 네, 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감정 전달? 네, 그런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예전부터 계속 얘기했던 이영애 선배님? 네, 되게 여성스러움이 되게 강해서 어떤 연기를 할 때도 그런 색깔이 더 많이 묻어나올 줄 알았는데 너무 확확 틀리고 되게 카멜레온 같은 다양한 색깔을 가지고 계셔서 그런 모습 보고 저도 저렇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음, 해보고 싶은 역할은 액션 해보고 싶어요. 도둑들의 전지현 <laughs> 선배님처럼 예전에는 멜로를 되게 많이 해보고 싶었는데 그걸, 그 영화를 보고 이렇게 확 바뀌었어요. 액션 좀 몸도 쓰고 싶고 진짜 온몸으로 연기를 하는 그런, 그런 캐릭터를 만나서 좀 연기 그런 도전을 해보고 싶어요. 제가 사실 드라마를 시작하고 나서 운동을 많이 못했었어요. 근데 원래는 피티도 받고 계속 꾸준히 제가 이렇게 원래 잘 안 앉아 있거든요. 막 움직이고 걸어 다니고 웬만한 거리도 웬만하면 차 안 타고 그냥 걸어 다니고 물도 많이 마시고 그런, 그런 생활에서 좀 계속 계속 이렇게 하는 그런 운동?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겨울이다 보니까 피부가 많이 이렇게 뽀송뽀송하고 이렇게 하얗게 되잖아요. 그래서 one point 메이크업, 뭐 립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라인 색깔이라든지 그런 거에 포인트를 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좌우명이라고 하면 뭐 끝까지 해보자. 책에서 뭐 명언을 봤어요. 끝까지 해봤어? 뭐 이런 명언을 보고 제가 항상 작심삼일을 많이 했었거든요. 그러면서 뭐, 뭐 이렇게 끄적끄적 많이 이렇게 해보긴 했는데 제대로 하는 건 하나도 없는 거예요. 이제는 진짜 뭐 하나를 파고 끝까지 해보자. 네, 그런 좌우명 갖고 있어요. 일단은 이 작품에 좀 매진을 하고요. 뭐 이렇게 몰입을 좀 많이 하고 나중에 만나게 된다면 뭐 드라마가 더 유력하지 않을까, 네, 싶어요. 아시아투데이 시청자 여러분, 어, 정주연이었습니다. 저 앞으로도 많이 비추고 많이 많이 보일 테니까요. 저 끝까지 관심 가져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리고 아시아투데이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